자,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찰대 수학문제 십팔 번 보겠습니다. 십 이하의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함수가 삼각, 삼각함수가 이렇게, 사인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주기가 뭐예요? 주기. 주기는 이 파이, 원래 사인 주기가 이 파이인데 요 이, 이로 나눠주죠. 이로 나눠주면 주기가 파이라서 뭡니까? 요 파이 안에서 한 주기가 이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지금 x가 이 파이까지 갈 거예요. 그럼 x가 이 파이까지 갈 건데 지금 함주기가 그려지는 게 뭡니까? 이로 나눴을 때 파이고 이 파이까지 가죠. 그럼 뭐 x가 이 파이까지 가는데 이엑스는 어디까지 갑니까? 이엑스는 이엑스는 뭡니까? x가 이 파이까지 가니까 이엑스는 사 파이까지 가죠. 그래서 사 파이까지 그려진단 말입니다. 지금 x가 x가 이 파이까지 가니까 이 지금 이, 이 함수는 이 파이로 갈 거니까 한 주기를 해서 이 파이, 사 파이까지 그려지는 거죠. 그 사인 그래프가, 그죠? 이, 이 파이 범위는 사 파이까지. 그래서 지금 그려지기를 한 주기, 또 한 주기, 또 한 주기, 지금 네, 네 주기만큼 그려지는 거죠. 저 이, 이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A는 뭔지 모르죠. B도 뭔지 모르죠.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사인 함수가 지금 B, B만큼 들어 올려놨기 때문에 영이 영이 B가 되는 거죠. 영 자리에 B가 오는 거고 지금 최, 여기 A 최고값이 최, 최대값이 A인데다가 또 B만큼 들어 올려 써놨으니까 최대값이 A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여기 뭡니까? 최, 최소값이 마이너스 A인데다가 마이너스 A에다가 B를 더해놨기 때문에 최소값이 이런 그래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y equal 일과 y equal 육으로 만나는 점의 최대 개수 그랬으니까 만나는 점의 최대 개수 지금 생각해 보면 뭡니까? 이, 이, 이게 제일 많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나 있는 거죠. 이게, 이게 제일 많죠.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뭐냐 하면 뭡니까? B가 반드시 일인가 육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B가 일일 때와 B가 일일 때와 B가 육일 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B가 일이면 뭡니까? B가 일이면 이렇게 쭉 하면은 아홉 개에다가 그 다음에 뭡니까? 육, 육, 육은 여기 있겠죠. 육은 여기 있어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에서 뭡니까? 열일곱 개가 이게 최대죠. 두 번, 두 번 이렇게 잘라서 열일곱 최대니까 B는 어디 들어가요? 지금 B가 일이면 육이 어디 들어가면 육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죠. 육이 여기 들어가려면 뭡니까? 육이 여기 들어간다는 말은 뭡니까? B보다는 크고, 뭐 B가 일인지 알, 알지만 B보다 크고 육이 뭡니까? A 플러스 B보다 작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이게 B가 일인 줄 알죠? 그럼 뭡니까? 이게 하나 빼면 A가 오보다 크다는 거죠. 쌍이 뭡니까? 오보다 크다니까 A가 육이니까 오보다 크니까 육 대죠. 육, 일상, 칠, 일상, 팔, 일상, 구, 일상, 십까지니까 십, 십, 그게 이 다섯 개가 되는 거죠. 다섯 개. 상이 모두 몇 개냐 그런데 그 다음에 뭡니까? B가 육일 때, B가 육일 때 다시 한번 뭡니까? 이렇게, 이렇게 쭉 잘라주겠죠. 그럼 육이 여기니까 일은, 일은 여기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일이 여기 와야 되니까 뭡니까? B 마이너스 A보다 크고 일이 B보다 적어야 돼. B 육인지 알고 있죠. 그럼 <laughs> 너무 싱거워지는데 육 마이너스 A가 일 이렇게 돼주니까 뭡니까? 마찬가지로 뭡니까? 이게 오, A가 오보다 크다는 거죠. 그럼, 그럼 쌍이 에이비 쌍은 뭡니까? 마찬가지 육, 육인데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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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쌍이 칠, 육, 팔, 육, 구, 육, 십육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쌍의 개수가 모두 몇 개냐 그랬는데, 그럼 뭡니까? 개수는, 쌍의 개수는 다섯 개하고 다섯 개 합치면 열 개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어. 그래서 삼, 열 개라서 답은 삼 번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는데, 지금 뭡니까? 이게 문제는, 관건은, 자, 이걸 이, x가 이 파이까지니까 이엑스는 뭡니까? 이 사 파이까지 간다. 그래서 이 충분히 주기, 네 주기를 그, 그림을 그려놓고, 이게 뭡니까? 만나는 점의 개수가 최대가 되려면 뭡니까? 최대가 되려면 제일 만나는 아홉 개짜리를 반드시 지나야 되니까 B가 일일 때와 B가 육일 때 갈라서 구해보면 상이 육일칠 상과 육육칠육 상이, 상이 다르죠. 지금 뭐 같아 보이는데 일, 일, 칠 조금이니까 같은 건데 일로 같은 거고 육 같은 거고, 그래서 다섯 개씩 해서 열 개라는 걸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디어, 단순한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최대가 되려면 어디를 지나야 되느냐, 뭐 이렇게 이렇게 지나봤자 뭡니까? 두 개 잘라 지나 지나면 여덟 개, 여덟 개 해갖고 열여섯 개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아홉 개짜리를 반드시 지나야 되니까 이걸 기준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 아이디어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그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